어, 미안해. 노래하듯이.
아.
인도하소서.
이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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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거, 그거, 김당근!
아니, 그 잡기의 유혹, 유혹이 <laughs> 엄청나다고. 아니, 나 같은, 나 같은 애는 그, 아, 님들 들어봐요. 진정해.
얼마나 받고 있어?
<laughs> 들어봐요. 님들, 저 같은 뉴비는 잡기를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. 잡기가 잘 못, 안, 못한단 말이야.
아,
<laughs> 그래요, 안 그래요? 심지어 뉴비들은 잡무가 뭔지 알아도 쓸 수 없단 말이야. 잘 안 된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잡기를 확실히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안 쓴단 말이지?
노래하듯이.
인정하시죠? <laughs> 인정, 인정하시죠? 그, 뉴비들의 특징이에요. 잡기를 하면은, 그, 잡기, 이게 잡기가 된다는 확신이 있어야 쓴단 말이야, 잡기는 대부분.
누가 제물이 될 테니?
고맙다고 해둘까?
누가 제물이 될 테니?
고수들은 잡무로 스킬을 피하는데, 그냥 우리 뉴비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바를
거기 멋진데.
누가 제물이 될 테니?
많이 써요.
저기 카인.
<laughs>
키읔.
개빡치. 아니, 내 옆에 누구 있었냐?
작품이 멋지네.
하,
아니, 내 옆에, 그 왜 안 죽어요?
잡무.
아니, 그 영 점 일 초를 계산했단 말이야? <laughs> 아니, 사람인가? 어떻게 영 점 일 초를 계산을 해? <laughs> 아니, 욕하는 게 아니고, 아니, 알파고인가 봐. <laughs> 사람이 아니고 알파고인가 봐.
내 이름은 미아. 드루이드 미아. 작품이 멋지네.
<laughs> 으, 뭐야, 이 게임.
<laughs>